자, 다음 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다음에 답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괄호 일 번입니다. 음, 다음에 극한값이 이일 때 에이엔의 극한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에이엔 마이너스 일 분의 삼 에이엔 플러스 일이 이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분모 넘겨주시고 그럼 사에이엔 마이너스 이, 그럼 넘겨주면 마이너스 에이엔은 마이너스 삼, 그럼 에이엔이 삼이 되면서 이것의 극한값이 삼이다. 요렇게 풀면서 이 문제를 맞춘 친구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내가 지금 말하는 뉘앙스는 이렇게 풀면 안 된다라는 거고, 그리고 내가 말했지만 이렇게 풀면 답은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편법, 편법. 그러니까 급할 땐 써도 돼. 그러니까 알아는 둬야 돼, 이거를. 알아는 두셔야 돼. 이렇게 풀어도 답 나온다라는 거. 예, 시험 보고 있는데, 예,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지면서 문제 풀고 할 시간은 없잖아요. 그쵸? 예, 빨리빨리 풀어야지. 넘기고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예, 답 구하셔야 되겠죠. 근데 이렇게 풀면 답이 나온다 알고 계셔야 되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서술형에 또는 수행평가에 풀면 안 된다 라는 것도 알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에이엔 마이너스 일 분의 삼에이엔 플러스 일, 이 식의 극한값은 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에이엔이 이게 수렴을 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물론 수렴을 하니까 그 값을 구하라고 하긴 하겠죠. 하지만 또 수렴을 안 할 수도 있다. 어, 막상 답이 발산일 수도 있다. 예, 그럴 리는 없겠지만 어쨌든 뭐 그런, 어, 전, 어, 그런 가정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식 전체를 어, 비엔으로 두고요. 그럼 얘를 전체를 비엔으로 두게 되면은 어쨌든 비엔의 극한값은 이가 됩니다. 근데 에이엔의 극한값은 몰라요. 수렴을 하는지 발산을 하는지조차 모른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에이엔을 구해내보자. 여기서 넘겨주시면 삼에이엔 플러스 일은 비엔 이에이엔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럼 이에이엔 비엔 마이너스 비엔이 됩니다. 자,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에이엔인 거니까 에이엔을 좌변으로 몰아줄게요. 남은 것들은 우변으로 넘깁니다. 그리고 에이엔으로 묶어요. 그럼 삼 마이너스 이비엔 되겠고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비엔이죠. 그러면 에이엔이 넘겨주면서 마이너스를 붙여줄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이비엔 마이너스 삼 될 거고요. 분모에만 붙이면 안 되죠. 분자에도 마이너스를 붙이면서 다음과 같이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다가 이제 극한을 붙인다라는 건데, 비엔 같은 경우에는 어, 극한값이 존재를 하죠. 그러니까 수렴을 한다라는 거잖아. 그럼 얼마든지 뿌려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엔 대신에 이를, 왜 비엔의 극한값이 이니까 네, 이를, 이를 이렇게 넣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분모는 음, 여기 삼이잖아. 자, 분모는 일이 되겠고요. 분자는 삼이 되면서 그 극한값이 똑같이 삼이 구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어, 다음의 과정을 사용, 아까 지우기 요거 쓰기 전에 썼던 거, 그거는 분명히 편법이다라는 거고, 우리는 어, 모르는 거, 에이엔을 모르니까 그 극한값을 구하라는 거죠. 모르는 것을 아는 거, 비엔의 극한값은 이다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모르는 것을 아는 것들로 바꾸어 주고, 예, 그러면 극한값을 알고 있으니까 limit 뿌려줄 수 있고, 그러면 계산이 가능해진다. 요게 음, 정상적인 풀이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바로 이 번입니다. 예, 이것일 때 이것의 값을 구하시오. 그러니까 이것 역시 어, 그냥 이렇게 해놓고 에이엔은 n분의 이라고 해놓고 에이엔에다가 n분의 이 집어넣어서 어, 분모 일 차네, 어, 분자 이 차네, 어, 일 차네, 분모 대가리 일이네, 분자 대가리 팔이네, 어, 그럼 극한값 팔이겠네. 어, 시험에서는 이게 통한다라는 거 분명히 아시고 시험에서는 적절하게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근데 어쨌든 어, 에이엔의 극한값은 모른다. n은 뭐 발산하겠죠. n은 발산을 할 겁니다. n에다가 무한대를 넣게 되면은. 근데 에이엔은 어, 모르겠다. 그럼 뭐 어떻게 할 거냐. 어쨌든 엔에이엔이 이로 수렴을 한다라는 건 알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엔에이엔을 비엔으로 두게 되면 비엔의 극한값은 이가 된다. 근데 에이엔은 모르겠다. 그러면 모르는 에이엔을 알고 있는 n과 비엔으로 한번 나타내보자 라는 거죠. 그래서 에이엔 모르는 거 대신에 알고 있는 n분의 비엔을 넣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n분의 사엔 마이너스 삼, 요 극한값 사가 되겠죠. 분모 일 차, 분자 일 차, 대가리 대가리 해서 요거는 극한값이 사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것의 극한값은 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어, 다 극한값 존재한다, 수렴하는 것들이다. 그러니까 limit 뿌려줄 수 있다 하시면서 사 곱하기 이에서 극한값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